여긴 리그 오브 레전드지 게이트볼 리그가 아니라고.
얍.
전장으로 데려가주오.
한 대요. 두 대요. 썬더로드. 끄앙! 끄앙! 아프냐? 나도 아프다. 아니, 뭐가? 아, 밥이 먹고 싶다니까, 밥이. 왜 자꾸 내 순수한 의도를 오해하는지 모르겠어. 순수함의 아이콘, 고결함의 상징. 뭐, 이게 라간이지.
날 전장으로.
와우. 나의. 아, 이 노래 너무 중독될 것 같아. 아, 오빠 너무 뜨거워. 아, 오빠 너무 뜨거워. <laughs> 뜨거워. 뜨거워. <laughs>
전장의 열기 속으로.
Bottom kill 좋아. 아, 오빠 너무 뜨거워. 뜨거워. <laughs> 비교 핵이득. 방한길. 자자, 이리로 와. 자자, 이리로 와.
날
<laughs> 이번, 얘 채팅 오지는데? 채팅이 오늘따라 너무 더러워. 에로의 채팅 왜 이래, 이거. 전부 다, 세균 마신들이 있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아, 저는, 순수한 의도로 말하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와우.
다음은 누구냐?
자, 신나는 비트음을 가지고, 이제 미드를 한 대, 두 대, 세 대. 누가 나에게 아주 신선한 당근을 던졌어. 난 그 녀석을 용서하지 않을 거야.
전장의 열기 속으로.
얼른 이리로 와. 너야? 응? 나오지 않으면
심판의 시.
이리로 와. 이렇게 만들어버릴 거야. 이렇게. 이렇게. 슬슬 친구가 올 때 된 것 같은데? 좋아서. 세 대,
다음은
네 대, 다섯 대. 오케이. 힘들지? 얼른 집으로 가. 벌써 CS 차이가 10개 차이 나는군. 자, 이리로 와.
눈에는 눈.
집으로 가느냐, CS를 먹지 않느냐. 자, 이리로 와.
오, 리신의 보너스? 나이스! 이거 뭐 리신 공략미라 봐야겠다. 리신형 고마워. 형이 준 옷이 잊지 않을게. 피즈야, CS가 아까울 텐데 하나의 CS 버리고 집에 가려고? 아, 갔네. 뭐야, 왜 안 먹었죠 이거?
날 전장으로 데려가주오.
제가 은혼에서 좋은 거 배웠는데 그게 전립선 브레이크. <laughs> 형 어제 미드 징크스 깨셨나요? 모르겠는데 오늘 첫판 이거 돌리보니까 좀 정상적인 것 같아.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네, 몇 년 전에 아프리카에서 봤던 라간 맞아요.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렬한 이 환호성이 보이십니까?
전장의 열기.
어? 쟤 왜 6레벨이니? 아, 쟤 엄청 먹었구나. 미는 하나 먹어 레벨 6이야?
심판의 시간.
얍. 좋았어, 레벨 6. 자자, 이리로 와.
다음은 누구냐?
저기서 싸우나 보네. 나 블루도 먹어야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나 블루 먹을 거야.
전투를
얼굴과 목소리가 매칭이 안 된다. 제가 약간 하이톤으로 말한 그런 것도 있어요. 뭐 조용히 말하려면 말할 수도 있죠.
날 전장으로 데려가.
하지만 그건 편안함이 아니잖아요. 빰빠밤빠밤 빠밤 빠밤. 잔잔한 것보다 약이 좋은 라간. 오늘도 열심히 아침부터 말한다고요. 얍.
다음은 누구냐?
응, 좋았어. CS가 잘 들어오는데. 네, 보고 그게 AP 말파 할게요. 오늘 미드 상태가 정글 상태가 좋으면은. 어제 말파이트 하려고 했는데 뭔가 정글이 죽어주고 가. 그래서 그 소환사의 협곡은 멸망했어. 좀 우울했지.
전장의 열기 속
빠밤 빠밤. 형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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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건 아닌 것 같아. 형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데려가지오.
쟤들이 너무 세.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들이 너무 너무 세. 저 녀석들 전투력이 측정을 못했는가?
다음은 누구니?
드래곤볼 같은 데 보면 전투력 측정치 하잖아. 5천만 하면서 터지는 그 누구였지? 그 스카우트 측정하는 그 녀석이 있었는데? 왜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고 왜 프레이 별명이 기억이 나지? 도도가시라고? 아, 도돌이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기억났다. 이거구나. 뭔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열기 속.
자, mid dirty farming 할게요.
날 전장으로.
자자, 이리로 와. 아, 오빠 너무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laughs> 자, 원래 미드 밀고 집 갔다 올게요.
날 전장으로 데려가지오.
자, 그거 많이 먹고 많이 커. 구인수 얼마 남았니? 구인수가 400원 남았습니다. 400원 이제 벌면은 미드 완전 핵고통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코에 뭔가 있니? 뭐지 이건? 내 템트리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구인수 간 다음에
다음은 누구니?
내셔를 갈 거야. 그리고 나서 보고 총검 가든지 할 거야.
정수를
무슨 5구인수야. 열심히 다굴 맞게 생겼네. <laughs> 현실적으로 갈 수 있는 거라 하자. 여기 다이아라고.
불타는
어? 뭐야? 대포 멸시당. 너들 뭐하니?
전장으로 데려가지오.
자자, 이리로 와. 자자, 이리로 와. 좋았어. 너한테 속도를 주겠다. 뭐하니? 궁 없어? 죽었구나. 내 플래시! 헐!
눈에는 눈,
Oh my god.
다음.
Mid 라인 다 밀고 가지 뭐.
아, 대포 멸시. 아, 개빡침.
전투를 향해.
뭐야? 왜 두 개 다 안 먹어져? 이 사기 아닙니까 이거? 자, 와드를 향해 혀를 활짝. 자, 이제 구인수를 뽑을게요.
날
그리고 나서 단검, 그리고 수정 레인저를 바꾸고, 그리고 핑크하드 하나 증정. 자, 뭔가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상품권 같지만, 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형이 왔다, 형이 왔다, 형이 왔다. 형이 왔어요! 형이 왔다고요! 형이 왔다고요! 형이 왔다고요, 내가! 내가 왔다고! 그래, 죽었어! 방금 전까지 건강해도 죽었어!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 화가 나긴 하지만 어쩔 수 없군. 괜찮아. 아직은 게임이 초반일 뿐이야. KDA가 약간 뒤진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 마스 랭크가 다이아 5에게 질 리는 없잖아. 솔브를 하겠소.
전장의 열기 속.
뭐 털렸어? 아, 내가 돈만 많았으면 진짜 키보드 부쉈을 텐데. 아깝군.
눈에는 눈, 이에는 이.
<laughs> 빰.
전투를 향해.
자, 조용히 파밍합니다.
다음은 누구냐?
<laughs> 내가 더티하겠어.
진화하지.
자, 가자.
전 무엇이든 상관없. 이게 아닌데.
후!
날 전장으로 데려가시오.
이니시 고! 이니시 고! 아, 리시나 차였네?
날
형, 오, 나이스. 그냥 편안하게 하자. 피즈가 올라올 거야.
전투를 향해.
적이 학살.
bottom 존마 살이죠. 그렇게 죽어주면 곤란한데.
전장의 열기 속.
라가님이 돈만 많았다고 롤 안 하고 여자 먹고 다녔겠죠. 뭔 소리야!
적이 미쳐 날뛰고
여자를 어떻게 먹어? 여자는 먹는 게 아니야!
다음은 누구냐?
롤 할 수도 있었어. 단지 콘솔 게임 이제 1월 17일 때 뭐 할 거긴 하지만. 뭔가 역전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뭔가 역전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그 맛을 전장의 열기 속.
이 녀석을 죽여! 아니, 속박을 걸어야지 W! 왜 thinking이 안 되세요? 고객님, 왜 그러세요? 당신 나에게 실망감을 주었어. 이찬영, 침착한 스킬 활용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날 전장으로 데려가주오.
뭐야, 또 bottom에서 일이 터졌어? Oh my god. 아, 이거 좀 약간 힘들겠는데, 이거? 아, 거슬린 거 다 있다. 퀵실을 빨리 올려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다음은 누구냐?
아군 4명은 더미를 올리고 이제 내가 게임을 캐리하든지 해야겠어. 어쩔 수가 없어요. 트위치가 어쨌든 다음 연도 4월 때쯤에 그거 방송 손본다고 했던 것 같은데, 조금만 그 해결 방법이 있으면은 다음 연도 안에 이제 delay 해결된대요.
하는 시간.
조만간이겠죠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텔포가 얼마 남았?
잘 굴러가세요! 날 전장으로 데려가주오.
잘못 본 거 아니지 뭔가.
전장의 열기 속으로.
자자, 이리로 와. 스킬을 써. 좋았어. 생각대로. 넌 뒤졌다 임마. 자자, 이리로 와. 후!
후두루 까기, 후두루 까기! 우왕! 나에게 궁극기가 있어! 자자, 이리로 와! 이리로 와! 더블 킬! 뭐? 내가 아니잖아. 근데 주인공이 아니야. 이럴 수가? 도네이션이나 구독자나 유튜브 구독이나 해주면 내가 좋아하지. 그럼 내가 이제 살림살이 좀 나아지지. 방금 전처럼 보는 것처럼 깎아도 사 먹고 뭐 그렇다고. 진행합니다. 자, 이거 먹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도착! 힐이다. 빵! 빵! 아니, 보너스! 1+1 상품권! 어우. 근데 난 무슨 어시 셔틀이니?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저 빡세게 안 했는데요. <laughs> 나 빡세게 안 했는데? <laughs> 왜 협박하고 그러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간이 돈 모아봤자 여자 먹는 데 쓸 때, 아, 뭔 소리해! 아니야. 나 이사 갈 돈 모아야 돼. 좀 더 건실한 집을, 잡으려면 돈이 필요해. 그리고 표현이 너무 저급하거든. 사랑하는 여자 만나는 데 쓸 거야. 이렇게 해야지. 뭐 그게 그 말이지만. 어쨌든 빨리 집을 새로 구해야 돼. 원룸 불편해. 후드를 까게 팡 팡 팡. 자자, 이리로 와. 자, 형이 간다. 발끝 발끝. 어우. 오, 오, 나 좀 살려주시오. 나 좀 살려주시오. 어?
Triple kill.
네, 데마시아가 상대에게 희망을 주는 주문이었군요. 아군에 너무 믿었군. 앞으로 아군에 믿지 않아야겠어. 자, 빨리 이거 가죠. 뭔가 망한 것 같은 느낌이지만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아. <laughs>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블루 언제 나오지? 얼마 남았구나. 드래곤도 이제 20초 남았어.
날 전장으로 데려가시오.
그리고 이제 여자 먹는다는 소리는 쉣. 여자친구 만드셔야죠. 이렇게 말해주세요.
전투를 향해.
슬슬 이제 딜이 좀 센 것 같은데?
전쟁의 열정.
자자, 이리로 와. 어? 내 궁이 이렇게 빠지면 안 되는데? 오, 방출됐다. 오! 왜 나를 무시하시죠? 아니, 왜 나를 무시하시죠? 캐리 개센데? 잡겠나요? 잡았네요. 나이스.
눈에 이에는 이
내가 제일 센데 나를 무시하시네? 저러면 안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 1월 17일에 콘솔 게임하고 롤은 안 하실 건가요? 롤도 번갈아 가면서 할 거야. 캡처보드 사면 이제 콘솔 게임 하면서 이제 롤도 병행하는 거지. 라간이 주로 하는 건 LOL, 이제 번갈아서 콘솔 게임, 뭐 그런 식으로 할 거야. 일단 라스트 오브 어스 빨리 할 생각이고, 그리고 손은 하늘로 떨어졌다 그거 하고, 그리고 2월 6일 때 되면은 엑스컴2가 나오는데 그거 할 거야. 그거 진짜 재밌게 할 자신 있거든. 기대하고 있으면은
심판의 시간.
그때 찾아와 주세요. 응? 뭐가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맞다. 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 근데 그거는 플스로 안 나왔어요. 아직 독점이에요, 엑스박스. 2월 때 되면 풀릴란가 모르겠네.
눈에는 이에는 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고객님.
전장으로 데려가시오.
빠바바빰빰. 베개 애니메이션. 야, 덕후도 있잖아. 돈이 있어야 덕후를 하는 거야. 성공한 덕은 양덕이다 이런 소리 몰라? 내 베개 그런 거 없어. 내가 얼마나 2년 동안 가난하게 살았는데. 사회복무요원하면서 2년 동안 1,000만 원으로 버텼다니까? 월급 그거를 버텨가지고. 얼마나 가난하게 살아서 이제 트위치 월급 받고 있는데. 나 너무 부자로 보는 거 아니야? <laughs> 자자. 빠바밤빰. 바론 가서 애들 불러내자. 불론이네.
전장의 열기 속
죽였다! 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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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이리로 와! 이리로 와! 이리로 와! 내가 사랑할게! 자자, come on, come on! 야, 오빠 너무 뜨거워. 아, 오빠 너무 뜨거워. 오, 너무 뜨거워. 바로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트위치는 뭐로 돈 버나요? 도네이션하고 구독하기요. 구독하기가 그 사람이 랭킹 올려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 잘 먹는다, 우리 야가. 도네이션이 그 사람 지갑으로 이제 바로 수수료 없이 넣어주는 걸로 알고 있고, 뭐, 그렇습니다. 라간! 하스스톤도 하자. 아, 나 근데 하스스톤 진짜 개 못할 것 같은데? 솔직히 하스스톤 잘하는 사람 거 보지 못하는 사람 건 잘 안 보잖아. 약간 과금 그런 것도 있고 내가 그렇게 잘할 거라 생각이 좀 안 드네.
전장으로 데려가지. 전장의 열기 속
Top board mid 케일, 미드 케일.
자, 위치핸드 가든지 하자. 위치핸드 가면 공격속도 어택 스피드가 엄청 빠를 거야. 자, 이리로 와. 자, 무빙. 자, Q. Q! 아, 잘 안 닿네. 리산드라 top인데 그냥 top 가자, top. 애들 top 가자, top. 욕심 부리지 말고. 어? 오우, 딜 많이 바뀐다. 자, 리산드라한테 힐을 줬어요. 자, 이리로 와. <laughs> 도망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한 대요, 두 대요, 세 대요. 자자, 이리로 와.
전장의
분명 뭔가 아래 하나 튀었던 것 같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힐 잘 된다. 아, 빠지자, 빠지자. 됐다, 됐다. 이제 공허지팡이 갈게요, 공허지팡이. 끝났다. <laughs> 야, 딜량 1등 KL. 오호.